들으시고요. 자, 여기서 다들 인사드리겠습니다. 이민희 선수도 고생했고요.
네, 고맙습니다.
자, 저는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. 그럼
이만!
사랑을 먹여줄게 자기, 행복을 먹여줄게 자기, 사랑, 행복, 자기, 야야야야.
수고하셨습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아, 대본에 노래가 안 써져 있는데 당황했어.
네. 네, 수고 많으셨습니다.
수고했어요.
수고하셨습니다.
밖에서?
그래서 사진 한장 찍을 거니까.
제가 팔로우 하고 있자, 팔로우. 내 팔로우 하고 있자. 내 팔로우.
그래요?
안녕하세요.
진행자 없을 때 빨리 찍고 하나. 누가 그리고 오시면 또.
현빈 씨, 함춘호 씨, 함춘호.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찍을게요. 네. 하나, 둘, 셋. 한 장만 더 찍을게요.
형 마스크 쓰려면 아예 올려야 돼요.
하나, 둘, 셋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 네, 고생하셨습니다.
아, 수고하셨습니다.
네, 고생하셨습니다.
한국이 조금 다시 안 해도 돼?